싱가포르 매년 이 시기에 아트 위크라는 걸 해요. 한 일주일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부터 시작해서 1월 말까지 하고, 그리고 어떤 갤러리 작품 같은 경우에는 2월 달까지도 해요. 제가 지금 가는 곳은 Asian Civilization Museum이거든요. 여기에서는 Light to Night이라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1월 말까지, 1월 30일까지 진행하고 있거든요. ACM에 갔다가 내셔널 갤러리 갔다가 아트 뮤지엄에도 갔다가 그럴 거예요. 그러면 Light to Night 행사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ACM을 가기 위해서 카베나 브릿지를 건너고 있는데요. 이 다리는 차는 건널 수 없고 사람만 건너는 다리입니다. 카베나 브릿지는 1867년에 짓기 시작해서 1869년에 완성한 싱가포르에서 현재 남아있는 다리들 중 가장 오래된 현수교입니다. 이 다리를 건너면 바로 ACM이 나오는데요. 작년까지만 해도 ACM 정면에 그래픽 레이저를 쏘는 행사를 했거든요. 그런데 올해는 그런 행사는 없이 철골 구조물로 된 조형물이 설치되어 있었는데요. 작품 제목은 Ways of Seeing이라고 합니다. 철골 구조물이 거대한 망원경을 뜻하는데요. 새로운 프레임을 통해 자신의 주변을 관찰해 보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작품 중간에 들어가고 사진 찍어주는 사람이 끝에서 사진을 찍으면 멋진 사진이 나옵니다. 이제 빅토리아 콘서트홀로 이동할 건데요. 왼쪽은 극장이고 오른쪽은 콘서트홀입니다. ACM 바로 옆에 있어서 걸어서 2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실제로 가시면 그래픽 레이저와 음악이 함께 울려 퍼지는데 음악과 그래픽이 어우러져서 멋집니다. Night to Light 행사 때는 원래는 잔디밭에 테이블들이 놓여지고 양 옆으로는 음식을 파는 부스들과 각종 액세서리 및 소품들을 파는 부스들이 놓이고 빅토리아 콘서트홀 건너편 끝에는 작은 무대가 세워져 음악도 연주되고 댄스 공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 다른 행사는 모두 없고 그래픽 레이저만 하고 있습니다. 잔디밭에 옹기종기 모여서 레이저 감상을 하면서 음식도 나눠 먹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요. 이것도 괜찮더라고요. 너무 붐비지 않아서 오히려 편안하고 좋았습니다. Night to Light 행사를 이번 주 일요일 31일까지 하니 끝나기 전에 돗자리 하나 챙기고 간단히 먹을 거 챙겨서 한번 다녀오세요. 빅토리아 콘서트홀 왼쪽으로 돌아가면 바로 뒤에 아트하우스가 나오는데요. 가다 보니 ACM 정면에서 진행하지 않았던 그래픽 레이저 쇼를 측면에서 하고 있더라고요. 마지막 그래픽들은 굉장히 한국적인 느낌들도 많이 났습니다.
작년 그래픽들은 예쁘고 동화스러웠다면 이번 그래픽들은 더 추상적인 느낌이었습니다. 내셔널 갤러리 가는 이 길도 작년에는 작은 공연장에 음식과 음료 및 알코올을 사서 먹을 수 있는 테이블로 가득했었는데요. 올해는 썰렁합니다. 내셔널 갤러리까지 가셨으니 안에 전시작품도 보면 좋은데요. 지금 보시는 작품들은 모두 무료로 들어갈 수 있는 갤러리관들이에요. 이 외에도 각 전시관들마다 티켓을 따로 구입하시고 관람을 해야 하는데요. 아트위크를 맞이해서 이번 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모든 갤러리관들을 무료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가장 위층은 스모크 앤 미러 바인데요. 작아서 술만 파는 바들은 4월부터 모두 영업금지 상태이지만 식사가 제공되는 바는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테라스 쪽에서는 마리나베이의 경치가 멋지니 예약 한번 하시고 들려보세요. 이곳은 갤러리에 전시되어 있는 작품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인데요. 커다란 테이블에 작품들이 계속 흘러갑니다. 예전에는 손으로 터치를 했었는데요. 지금은 코로나라 펜을 주시더라고요. 마음에 드는 그림들을 클릭하고 하트 그림이 있는 세이브를 터치하면 한쪽으로 내가 터치한 것들이 저장되어집니다. 마음에 드는 걸 모두 저장해 놓으셨으면 그 저장되어 있는 거를 다시 한번 터치를 하세요. 그러면 그림들이 나오고 내가 원하는 구도대로 그림을 옮겨 놓으신 후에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submit을 하시면 내가 선택한 그 그림들이 내 메일로 보내집니다. 오차드 힐튼 쇼핑 갤러리 1층에 위치한 양 갤러리입니다. 한 작가의 작품이 전시되어져 있는데 굉장히 현대적인 것부터 중국 전통적인 것까지 망라하는 작품들이 있었습니다. 힐튼 쇼핑 갤러리에서 나와 왼쪽으로 하드락 카페 있는 쪽으로 가시다 보면 아이프리시에이션 갤러리가 나옵니다. 저는 여기가 정말 좋았는데요. 지금 보시는 작품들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배경에 중국어가 많이 보이는데 이건 오래된 책 등에서 직접 한자를 쓴 부분을 찾아 끝부분을 불로 그린 후에 그 조각들을 일일이 하나하나 다 붙이고 다시 그 위에 투명하게 칠하고 다시 그 위에 그림을 그린 거라고 합니다.
이 소를 타고 피리를 불고 있는 아이들이 있는 작품을 보면요. 주황색 하늘 부분은 한자가 쓰여 있는 걸 오리고 태워서 조각조각 붙여놓은 후에 그 위에 그림을 그린 것이고요. 중간 붉은 강 부분의 사진은 영상으로는 자세히 보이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현대로 진입하기 전 근대의 사람들 사진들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산등성이에는 수묵화 그림들이 조각조각 붙어져 있습니다. 이건 제가 제일 감명 깊게 보았던 작품들인데요. 어떤 느낌인가 한번 봐보세요. 처음엔 그냥 은은한 수묵화인 줄 알았거든요. 자세히 보면 좀 진한 부분이 있고 옅은 부분이 있어요. 중국 상해 출신의 작가이신데요. 프랑스 본인 화실에서 작업을 하는 모습이신데 자세히 보면 담배꽁초가 보이실 거예요. 어느 날 화실에서 담배를 피다가 재가 날아가 중국 전통 종이에 떨어져서 구멍을 낸 걸 본 거예요. 거기에서 영감을 받으셔서 초기에는 이렇게 라인들을 담뱃불로 태워서 작품을 만드셨고요. 그 후에는 두 겹으로 한쪽에는 그림과 붓글씨를 쓰고 다른 한쪽에는 담뱃불로 태운 후 두 개를 겹친 겁니다. 그렇게 발전해서 현재의 모습을 띠게 되었는데요. 굉장히 은은하지 않나요? 한 겹에는 수묵화로 그림을 그리고 한 겹은 담배로 나무 모양 라인을 태워서 만든 후 두 개를 겹친 거예요. 자세히 보면 가는 선 같은 것들이 보이는데요. 옥수수 수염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더 풍부한 표현을 위해서 직접 이 종이들을 이분이 만든 거라고 합니다. 이 작업이 굉장히 힘든 게 담배로 라인을 만들다가 조금이라도 실수를 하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어떤 그림들에는 한자 탁본이 같이 붙어 있기도 한데요. 중국 전역을 다니시면서 임금의 묘지나 마을의 커다란 표지석 등에 새겨진 문구들을 탁본한 거라고 합니다. 파스텔로 그린 그림도 있었는데요. 이분은 싱가포르 화가이고 굉장히 젊은 화가라고 합니다. 이게 파스텔이라 그런지 실제로 보면 굉장히 색감이 따스하고 소프트한 느낌이 들거든요. 이분의 작품들이 굉장히 잘 팔리는 작가라고 합니다. 브라스바사에서는 9개의 갤러리 가이드 투어가 있었는데요. 모두 중국 전통 종이에 그린 그림들인데 1세대부터 3세대까지의 그림들이 있었습니다. 아주 전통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현대적인 것이 가미된 것까지 있었는데 때때로 어떤 작품들은 작가의 아이디어가 너무 놀라운 것들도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정말 다양한 행사들을 많이 하고 있으니 아트윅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한번 보신 후에 마음에 드시는 전시 보시고 아트의 향기에 흠뻑 취하는 한 주 되어 보세요. 그럼 오늘도 건강하세요.